차 마셔가면서 대화하는 카페야.
운동 중에 긴급 문자가 와서 영상이 죽었네요.
스낵바 같은 거 헬스 커피 같은 거 네.
<laughs> 나도 모르게.
그 바 있잖아요.
저는 지금 이십 분 타임으로 운동하고 있는데, 어, 시간이 다 돼가는데 긴급, 긴급 안내 문자 때문에 영상이 갑자기 죽었네요.
네. 하나씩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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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원래 이렇게 이제 다 먹었어요. 그 히비스커스 빨간 차 이런 거 마시면 정말 예뻐요. 몸에도 좋고. 그런 걸 무료로 그냥 막 주는 거예요. 그 스낵바를 이용하라고. 커피도 그렇고. 지금은 이 그 캐모마일밖에 안 나왔는데 인기가 되게 좋아요. 그래서 내가 운동해 가면서 좀 운동 끝난 다음에도 음, 운동 끝난 다음에도 내가 그냥 차도 마시고 대화해가면서 좀 즐겼다 갈 수 있는 공간, 카페를 만든 거예요.
빨리 한 잔 마셔야지.
아, 예. 작은 거요. 예. 이제 이, 그래서 응용을 하면 여러 가지 것들이 이게 부, 어, 부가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원적외선 이것도 생산하는 건데 이게 no pain, no virus 들어갈 수 있는 성분 이런 걸 계속 우리가 지속적으로 먹거리를 줘요. 이해시 안 돼요.
이건가요?
네, 저쪽. 네. 우리 박 본부장님은 이런 거, 이런, 이런 거, 저, 무리 가는 건 안 하셔야 돼. 여기, 여기에 무리 가는 건 다 달아 때문에.
음, 이게 이쪽이. 그래서 오른쪽에 힘을 많이 주고 원래 활동만 줘가지고
아파.
아, 끝났다. 마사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 마사지는 했던 사람들은 전혀 할 필요가 없어요.
응. 아, 그래?
근육, 차라리 근육 운동 오 분을 더 하는 게 훨씬 더 나아.
아, 그러면
십 분 더 마사지, 저기 뭐야, 근육 십 분 더 했고요.
끝났으면
그다음에 오 분만
저거 의미 하나도 없어. 했던 사람.
알겠습니다.
이건 제 거죠.
차라리 근육 운동 오 분을 내가 해주라고 일 년을 노래 불렀는데 아무 의미 없어요.
시간, 시간은, 시간은 어디서 눌러요?
전문적으로 내가 마사지나 거기 누르면 돼.
여기 터치한 다음에? 이거, 이거를 눌러요? 아닌데?
여기 뜨죠? 내가 오 분만 할 거야.
음, 음, yes.
오 분만 더 할 거야. 오 분만.
내가 전문적으로 마사지만 한 사십 분 받을래 그러면 마사지는 괜찮은데 근육 운동이
네.
귀여워.
한 더군다나 일 년 가까이 됐잖아요. 아무 의미 없어요.
네.
근육을 더 하세요. 근육을.
알겠습니다.
음, 안녕하세요. 긴급 재난 문자 때문에 영상이 죽어 <laughs> 있었어요. 좀 전에 좀 이십 분 시스-, 어, 시스템으로 맞춰놓고 운동을 했는데 삼 분, 일 분 남겨놓고 영상이 죽었어요.
이사님, 저랑 내일부터 운동 한번 하실래요?
그래서 조금 욕심내려고, 음, 오 분만 더 하겠습니다.
내가 하는 빡친 운동 있잖아.
네.
근데
알겠습니다.
이게 지금 미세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이십 분
한번 죽었다 깨나 볼까?
네.
운동으로, 어, 여섯 시간의 운동 효과를 본다고 합니다.
아니, 똑바로 말씀하세요. 네만 입에다 붙이지 마시고.
여러 스포츠 선수들도
새벽에 운동하러 오세요.
저녁에
이름 되면 다 아시는 유명한 스포츠 선수들도
아니면 늦게 오시든가. 이사님을 살릴, 이사님을 살릴
시간, 시간 한번 잡을게요, 제가.
이걸 이용한다고 하네요.
방법은 운동밖에 없어, 내가 볼 때.
한번 검색해 보시고 겨울철에 실내에서 근육, 유산소, 마사지까지 그리고 내장지방 다이어트까지 다 할 수 있는 운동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
그래야 정신건강이 좋아져요. 그리고 그 희한한 노래 있잖아. 저기 가서 이십 분만 부르고 나와요. 그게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에요.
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 제가 달라진 <laughs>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체중이 한 십이 킬로그램 늘었는데요.
이틀에 한 번 정도 하면 개인 학원 같아요. 이 분, 삼 일
그래서 정말 민망하지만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.
아니, 남들은 그 멀리서 돈 주고 돈 십만 원씩 주고 와서 하는데 왜 공짜로 하는데 왜 안 해?